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고자 하는 소원 가지고 엎드려 싸우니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엎드린 심령 심령마다 만져주시고 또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하늘의 권세를 부어주셔서 주가 주신 힘으로 능히 이 하루를 승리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주시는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더해 주시고 깨달은 말씀을 결단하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이 말씀을 생명과 능력으로 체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땅은 받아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이 포함된 16장 17장은 요셉 자손이 제비 뽑아 얻은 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셉 자손은 두 분깃을 얻게 되었습니다. 본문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또 요셉의 자손 중에서 누가 또 먼저 땅을 분배받습니까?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요셉의 차남인 에브라임 지파가 요셉의 장남인 므낫세 지파보다 먼저 땅을 분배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에브라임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영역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유다 지파만큼 넓은 땅을 얻지를 못했지만 5절로 9절에 나오는 에브라임 지파가 얻은 땅은 상당히 넓고 또 가나안 땅에 중요한 성읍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막이 안치되어 있던 실로와 여리고를 비롯해서 가나안 땅의 중심부를 차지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 큰 은혜를 받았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부모의 믿음과 희생과 진실한 헌신이 자녀들에게 복의 통로가 됩니다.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두 분깃을 얻은 복된 지파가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말할 것도 없이 요셉의 신앙과 헌신 때문입니다. 요셉이 받은 축복은 그가 총리가 되었다는 그 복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요셉의 진정한 축복은 야곱의 12아들로서 두 지파의 복을 받는 자손과 후대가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요셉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두 지파를 차지하는 큰 복을 받게 되었고, 가나안 땅에서도 두 분깃을 받고 가장 비옥한 땅을 분배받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부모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리고 자녀를 향하여 거룩한 비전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다른 어떤 기도보다도 자녀를 위한 기도를 빠뜨리지 말아야 하고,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계대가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좋은 후손을 남기는 것이 부모된 자들이 주님께 올려드릴 가장 큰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된 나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축복하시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앙의 흔적을 부모된 내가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7장을 보면 다윗이 자기는 백향목의 아름다운 궁에 살지만 하나님의 법궤가 천막에 있는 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해 드리고 싶은 마음을 선지자 나단에게 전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다윗에게 허락하지는 않으셨지만 이와 같은 다윗의 이 진심 어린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세 가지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축복 중에 하나가 자녀에 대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다윗의 자녀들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후손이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그들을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는 할지언정 사울 왕조에게처럼 은총을 빼앗지는 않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부모의 진심 어린 헌신이 하나님께 반드시 기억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 속에는 분명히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희생하고 헌신한 자는 현세와 내세의 자녀의 유업을 복으로 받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는 자기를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 용서했고, 그리고 그 형들의 모든 가족을 살렸습니다. 그러한 요셉의 공로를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그 후손들을 크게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조상을 가진 축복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참으로 헌신된 믿음의 조상은 자녀 축복의 통로입니다. 부모의 희생과 헌신 때문에 자녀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의 조상이 있다면 그 믿음의 조상 때문에 진정으로 감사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자녀 인생의 복의 통로가 될 신실한 부모가 될 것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축복의 우선권과 축복의 환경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땅을 분배하는데 가장 먼저 분배받은 지파는 야곱의 첫째 아들이 아니라 넷째 아들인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것은 유다 지파가 영적 장자권을 계승한다는 창세기 49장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을 내세우는 유다 지파의 신앙과 희생하는 태도와 큰 관련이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믿음이 검증만 된다면 축복의 우선권은 항상 바뀔 수 있고 누구나 인생의 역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요셉의 장남은 므낫세였지만 먼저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차남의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야곱이 임종할 때 오른손을 차남에게 얹고 왼손을 장자에게 얹어 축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장자는 므낫세였지만은 영적인 장자권은 에브라임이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이 세상적인 조건과 서열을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하나님 안에서 얼마든지 머리가 된 자가 꼬리가 될 수가 있고 지금 꼬리가 된 자가 머리가 될 수 있습니다. 행복은, 축복은 성전순도 아니고 능력순도 아니고 서열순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관계요, 하나님의 인정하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갖게 될 때에 세상적인 약점이 강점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는 축복이 허락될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 모두는 자녀의 신앙을 보면 부모로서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조국 교회의 유명한 목사님 중에 자녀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녀 문제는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자녀들이 하는 것을 보면 가슴이 타오르고 자녀들의 장래를 장담할 수 없고 그들의 신앙을 장담할 수 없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자기들이 무슨 큰 죄를 지었냐 눈물로 가슴을 치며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부모의 눈물이 있는 자녀는 하나님이 반드시 돌아보신다고 믿습니다. 중세교회의 위대한 감독이요 성자였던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 탕자로 보냈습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늘 교회에서 눈물로 지냈습니다. 울고 있는 모니카를 보고 그 교회 담임인 암브로스 감독이 말하기를 어머니의 눈물이 있는 자녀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로 위로했습니다. 마침내 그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어거스틴은 중세교회의 감독이 되고 위대한 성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 잘 알고 계십니다. 자녀 문제에 최선을 다했지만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부분 앞에 울고 있는 우리의 아픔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것도 없고 감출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자녀 문제에 얼마나 약점이 많은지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엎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은 능력순도 아니고 혈통순도 아닙니다. 어떤 상황과 조건이 이끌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와 접촉만 된다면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런 영적인 시각을 가지고 여러분의 자녀를 주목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분명히 부모된 나의 믿음과 헌신이 자녀의 장래에 하나님의 은혜를 열어가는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역사적 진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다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의 축복이 현실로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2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다 주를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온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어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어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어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어가라. 하나님 아버지, 요셉 후손이 받은 복 중의 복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두 지파의 엄청난 복을 받았고 가나안 땅에서도 두 분깃을 받았고 가장 비옥한 땅을 받은 것은 분명히 그 조상이었던 요셉의 헌신과 믿음이 크게 작용한 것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런 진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경건한 두려움으로 무릎을 꿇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자녀 양육에 자신이 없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은 우리의 기대만큼 우리 자녀가 믿음에 이르지 못한 경우도 있고 우리의 기대만큼 합당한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자녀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된 저희들의 허물함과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고백을 엎드려 싸우니 하나님, 아비여 어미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시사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거두지 말아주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자녀에게 은총을 더하고 그들에게 성령께서 강력히 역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눈물의 기도가 그들의 삶 속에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역사될 수 있도록 아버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옵는 것은 부모된 우리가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름다운 간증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금이라도 자녀에게 부끄럽지 않는 그들의 인생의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진실한 헌신과 희생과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두 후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의 복에는 요셉의 그 희생과 사랑이 적용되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부모된 자의 믿음이, 헌신이, 수고가 자녀 인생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은 성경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성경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오늘 과연 자녀들에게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나를 보시고 내 자녀를 복을 주시겠는가? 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부모보다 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자녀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또 그의 믿음의 계대가 끊어지지 않는 우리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나라와 열방에 기도해 주시고 3월 9일에 있을 대선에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요셉 때문에 그 후손이 복을 받고 12지파 중에 두 지파의 복을 받고 가나안 땅의 두 분깃의 복을 받고 가장 비옥한 땅을 받은 것은 우연이 아니라 그 선조의 사랑과 희생 때문인 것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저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도와주십시오. 이 분명한 역사적 진실 앞에 우리가 기복신앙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 되심을 믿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나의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대속하신 대속의 구주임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결단하며 살아가고 살아가다가 우리의 믿음 때문에, 우리의 헌신 때문에, 우리의 희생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돌아보실 수 있는 은총의 통로로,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결단의 영을 허락해 주옵소서. 과연 나를 보실 때 하나님이 내 자녀에게 긍휼을 베푸시겠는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진지한 각성으로 우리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저들의 허물과 저들의 연약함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아버지 자녀 교육에 아버지 세상적인 교육과 세상적인 진로를 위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몸부림치며 아파했지만은 자식의 영혼과 자식의 믿음을 위해서는 그렇게 몸부림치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라도 하나님 자녀의 영혼과 자녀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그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자녀에게 꼭 허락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하고 오늘도 엎드려 가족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는 교우들의 모든 눈물의 기도가 아버지께 열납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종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정도 자식에 대하여 아버지 자신할 수 없습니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제가 영적인 아버지 리더로서 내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그들의 영혼에 그들의 피값에 책임 있는 목양을 감당하는 아버지 종이 될 수 있도록 저를 깨워주시고 저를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 때문에 우리 교우들이 복을 받도록, 저 때문에 이 교회가 복을 받도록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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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목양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